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자, 오늘은 승가의 노래 두 번째 게송이죠. 네, 인명 게송을 먼저 읊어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일대사 인연을 물으시니 세계가 무너져도 그것은 무너지지 않으리. 동서남북 조주의 문에 보화가 출입해도 아느니 하나 없네. 자, 오늘은 성문 영송 제일 권에 있는 게송입니다. 에, 부처님께서 사문들에게 물으셨죠. 사람의 호흡이 얼마간에 있느냐, 목숨이 얼마간에 있느냐 하고 물으시니까 한 사문이 대답했죠. 며칠 사이에 있습니다. 그대는 도를 알지 못하는구나. 다시 다른 사문에게 물으니 답했죠. 밥 먹는 사이에 있습니다. 한 식경. 그대도 도를 알지 못하는구나. 또다시 다른 사문에게 물으니 답했습니다. 한 호흡 사이에 있습니다. 기특하다. 기특하다. 그대야말로 도 닦는 자로구나. 이 내용에 대해서 지비자라는 사람이 게송을 지었어요. 부처님께서 일대사 인연을 물으시니 세계가 무너져도 그것은 무너지지 않으리. 동서남북 조주의 문에 보화가 출입해도 아느니 하나 없네. 이 보화라는 것은 어, 스님 이름이에요. 보화라는 스님이 계셨는데 당나라 때 스님입니다. 이 스님이 나이가 들어서 저작거리에서 시장에서 사람들에게 장삼을 하나 해주시오 하고 그렇게 크게 막 공지를 하는 거예요. 나에게 장삼을 하나 해주시오 하고 공지를 했더니 사람들이 이제 뭐, 어? 바지, 누비옷, 무슨 누비장삼, 뭐 모시장삼 막 해서 가져왔는데 안 받아요. 하나도 안 받아. 그냥 가버렸어요. 얼마 안 있다가 임제의현 스님이 관을 하나 해줬어요. 관을. 관을 전해주니까 그때서야 웃으면서 임제, 아, 그자가 제법 영리하구나 하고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화 스님이 말한 장삼은 옷이 아니고 관이었던 거예요. 내가 죽을 때가 됐으니까 관을 하나 누가 해달라, 이런 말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스님이 관을 받고 나서 대중들에게 공지를 했죠. 보화가 내일 동문 밖에서 죽으리라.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동문 밖으로 쫓아나왔어요. 근데 동문 밖에 있는 그 대사가, 아, 오늘은 일진이 좋지 않구나. 내가 오늘 죽으려고 했는데 오늘 안 죽고 내일 남문 밖에서 죽으리라 하고 또 공지를 한 거예요. 그 또 동문에 나갔던 사람들이 이제 반 정도 떨어지고 나머지 반 정도가 남문으로 또 갔어요. 그 다음날에. 그랬더니 또 남문 밖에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아, 오늘보다 내일 서문에서 죽는 게 더 낫겠다 하고 또 취소해버린 거예요. 그 다음날 이제 서문으로 간 사람은 이제 일부만 가는 거죠. 그랬더니 또 서문에서 어, 뭐라 그러냐면은, 야, 아무래도 내일 북문에서 죽는 게 더 낫겠다. <laughs> 장난도 아니고 이게 뭡니까? 그래서 그 다음날은 거의 사람들이 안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날 북문 밖으로 나가서 방울을 흔들면서 관으로 들어가 입적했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이 나중에 부랴부랴 나가서 관을 열어보니까 시신은 보이지 않고 방울 소리만 멀어져 가는 소리가 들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죽기 직전에 죽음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고자 했던 것이죠. 음, 우리의 목숨은 한 호흡간에 있습니다. 이거 소중한 겁니다. 정말 호흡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돼요. 야, 내가 지금 숨 쉬고 있네. 숨 쉬고 있네. 감사합니다. 해보라세요.